그래서 수정이 되되 착상이 되어야 되잖아요. 요즘 불임 이런 문제를 또 많이 고민들 하는 사람 굉장히 많죠. 불임률도 또 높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수정은 뭐냐? 성숙된 정자가 정관을 통해서 정낭에 모이고 여성의 질 안으로 들어가는 정자는 그 여성의 자궁 경관을 거쳐서 자궁에 들어가 그 난관을 통해 이 난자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간단한 것 같지만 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야. 일단 이렇게 만나는 거야. 이때 수천에서 수억 개라고 그러죠. 수억 개. 5만억, 5억, 그러니까 5억 개 일어난 이제 그 정자 가운데 이 얼마나 숫자가 많은 거예요. 그죠? 예, 수억 개 이러는 정자 가운데 건강한 한 개, 여러분들 보세요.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강하겠어요. 건강한 한 개. 여러분, 건강한 한 개의 사람입니다. 수억만 개의 경쟁력에서 살아난 나예요. 내 자신을 믿으세요. 우리가 이 경쟁에서 승리한 나라는 거. 한 개의 정자만이 난자에 접근할 수 있으면서 그 수정에 성공한다는 거 얼마나 신비롭습니까? 그죠? 수억 개 이르는 정자 가운데 건강한 나의 한 개였어요. 이 경쟁에서 내가 태어났다는 것입니다.